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예를 들어서 어떤 두 개를 비교하는 그림, 이런 거를 우리가 논문을 작성하다 보면 그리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게 할 때 우리가 당연히 생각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아, 그리고 조금만 신경을 쓰면 그림을 좀 더 잘 비교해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아, 그거를 신경 쓰지 않으면 놓치기 쉬운 그런 포인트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제 경험에 비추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두 그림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가 동, 어떤 Y축은 같은, 어떤 같은 property를 쟀단 말이에요. 그래서 X축은 예를 들어서 어떤, 어떤 분포다. 어떤 X축은 예를 들어 속도고, 왼쪽도 속도고, 오른쪽도 속도다. 그리고 이 두 개를 뭔가 비교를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리고 Y축도 이게 X축, Y축을 했을 때, Y축은 예를 들어서 그것의 어떤 뭐 분포다 했을 때, 어떤 뭐 P라고 했을 때, 자, 이 두 그림을 뭔가 우리가 공평하게, fair하게 비교를 해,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 fair하게 비교를 해도 두 개가 확연히 다르다, 뭐 이런 걸 말을 하고 싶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 기본은 뭐냐면은 이렇게 두 개를 비교를 할 때 X축의 스케일은 같게 해야 돼요. 범위, 스타일. Y축도 마찬가지고 이 범위 스타일을 같게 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V를 여기 여기 영이고 여기가 일, 여기가 십이고 이십, 삼십, 사십, 오십까지 이렇게 표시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오른쪽 그림도 똑같이 영부터 시작해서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표시하는 게 맞지. 예를 들어서 이 그림이 제가 이걸 살짝 shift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 요, 자기가 요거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렇게 됐다. 어. 그러면 어떻게 범위가 이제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 그러면 범위가 여기가 오십이 아니라 이제 더 길어지겠죠. 범위가 여기가 여기가 한 삼, 삼십, 구십, 칠십, 뭐 구십, 백십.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굳이 이 왼쪽은 영에서 오십까지 보여주고 오른쪽은 영에서 오십까지가 아니라 <laughs> 영에서 백십까지 이렇게 보여줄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없죠. 물론 뭐 그런 특별한 경우가 생길 수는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근데 학생들이 어떨 때 이렇게 그려오면 제가 이야기를, 그러니까 질문을 합니다. 여기 왜 X, 이 오른쪽에 이게 A고 이게 B라고 치면 왜 B의 패널은 이 축의 이 범위가 다르냐 그러면 이유가 있어서 그러는 학생들도 있고 어떤 학생들은 어 그냥 그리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이러는 학생들이 있다는 거죠. Y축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자, 아까처럼 여기가 영이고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여기가 V. 그래서 이게 뭐 미터 per second이다. 예를 들어서 이것도 마찬가지 미터 per second이다. 자, X축은 잘 했죠? 그런데 그런데 자, Y축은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영 점 오고 여기가 일 점 영이다. 그러면 B도 와- 마찬가지로 영, 영 점 오, 일 점 영 이렇게 하는 게 맞잖아요. 어, 너무 당연한 거죠? 근데 어떤 학생들은 어떻게 그려오느냐? 예를 들어서 요거, 이거를 비슷하게 맞춘다는 이유로, 그래서 이렇게 높이를 맞춘다는 이유로 그 이렇게 맞추면 이제 이 숫자가 어떻게 될까요? 숫자가 여기가 영 점 오가 아니라 여기 max가 예를 들어서 이쪽 max를 영 점 칠 뭐 그런 식으로 맞추. 그러니까 왼쪽에 그리면 max가 일 점 영이고 오른쪽에 그리면 max 영 점 칠 이런 식으로 그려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하면 안 되겠죠. 물론 그렇게 비교해야 될 때가 물론 생길 수는 있는데 일반적으로 아무 이유 없이 그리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그렸다. 그거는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무슨 액션을 할 때는 항상 거기에 자기가 이유가 있어야 되고 다른 사람들이 왜 그렇게 했냐라고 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자기가 답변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게 기본이에요. 그게. 자, 두 개 비교할 때 최대한 범위 스타일을 같게 해줘라. 그리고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하는데 음, 색깔을 또 다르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걸 비교하는데 왼쪽은 예를 들어서 파란색, 그래서 오른쪽은 예를 들어서 왼쪽은 지금 파란색이죠. 근데 오른쪽은 예를 들어서 다른 색. 같은 거를 비교하는데도 이 색깔을 다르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요새는 제가 논문을 읽다 보니까 참 많은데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는. 같은 종류의 것을 비교한다고 하면 원래 다른 색깔로 색깔을 다르게 해서 표현을 하면 원래는 안 돼요. 그러니까 기본은 그렇다는 거예요. 기본은 최대한 같게 해서 비교를 해줘야 그게 페어하다는 거예요. 그게 정도라는 거죠. 정도. 자, 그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자, 예전에 제가 일관성 얘기했었죠. 그 예를 들어서 지금 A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요 색깔로 그린 게 예를 들어서 실험이고, 여기서 이, 이론, 이게 실험이고, 이게 실험이고, 이게 실험, 그리고 빨간 게 이론이다. 이론을 이렇게 아마도 뭐 반대가 되겠네요. 자, 이게 실험이고 파란색이 이론이다. 이게 이론, 이론. 자, 이런 식으로 비교를 했단 말이에요. 그 왼쪽에서는 빨간 게 실험이고 이 cyan은 색깔, 이 하늘색이 이론이다. 그러면 당연히 오른쪽에서도 이렇게 뭔가를 비교한다면 오른쪽에서도 이 빨간 걸 실험으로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똑같은 색깔, 요, 요 색깔, 네, 요, 요 색깔을 이론을 해야 되겠죠. 똑같은 색깔. 그죠? 그게 비교가 페어한 거잖아요. 그런데 어떤 학생들은 어떻게 그리냐면은, 자, 왼쪽에서는 빨간 게 실험인데 오른쪽에서는 예를 들어서 퍼플, 이 보라색이 실험이에요. 그마저도 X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찍어요. 그 다음에 이론은 뭐 같은 색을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색을 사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노란색을 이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아마 뭐 구십오 퍼센트 학생들이 이렇게 안 할 텐데 오 퍼센트 학생들이 있다. 뭔가 다양한 색깔을 쓰고 싶은 욕구가 있어서 그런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굳이 왼쪽과 오른쪽을 같은 성질의 것인데 오른쪽의 이론은 노란색, 오른쪽의 실험은 보라색, 그리고 스타일 자체도 동그라미, 왼쪽은 X표, 오른쪽은 동그라미. 굳이 이렇게 하는 학생들이 있다. 근데 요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혹시나 자기가 어, 거기에 해당한다면 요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